동산교회에서는 아이들에게 이런 기회들을 많이, 기회가 있을 때마다 베풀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이들이라고, 시골교회 아이들이라고 해서 혜택을 못 받는 것은 좀 슬프잖아요. 여러분 관심 가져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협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3월 예배위원과 또 여러 가지 봉사위원들 잘 찾아보시고 헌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찾아보시겠습니다. 전도서 3장 1절부터 10절까지입니다. <clears throat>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으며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돌을 던져 버릴 때가 있고 돌을 거둘 때가 있으며 안을 때가 있고 안는 일을 멀리 할 때가 있으며 <clears throat> 찾을 때가 있고 잃을 때가 있으며 지킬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으며 찢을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으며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으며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으며 전쟁할 때가 있고 평화할 때가 있느니라. 일하는 자가 그의 수고로 말미암아 무슨 이익이 있으리야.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노고를 주사 애쓰게 하신 것을 내가 보았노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 시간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기회를 포착할 수 있는 지혜 허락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흔히들 사람들은 인생에 세 번의 기회는 꼭 온다 이렇게 얘기하죠. 여러분, 기회가 왔었습니까? 아, 그때 내가 그 기회를 잡았어야 되는데. 여러분, 그런 게 있었나요? 그런 게 있었던 분들은 조금 나은데 그런 게 없었는데요 라고 하는 분들이 참 문제입니다. 기회가 있었는데도 기회를 기회로 보지 못했다라는 거지요. 많은 사람들이 지난 다음에 후회를 해요. 아, 그때가 딱 나한테 최고 좋은 때였다. 아유, 그때 그 기회를 잡았어야 되는데.
그게 몇 번이나 있나요? 3번 넘어갔나요? 아뿔싸. 근데 그게 아니라면 여러분, 지금 현재 그 기회가 나에게 가까이 다가왔을런지도 모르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고 지혜를 주셔서 그 기회가 내 눈에 보이고 내가 잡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게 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은 후회하지요. 후회하면서 삽니다. 아이고, 오늘도 후회하고 어제도 후회했고 아마 내일쯤 되면 내일도 에휴 하고 또 후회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후회는 아무리 빨라도 늦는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나갔기 때문이에요. 후회는 지나간 것을 하는 거지 앞으로 다가올 것을 후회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후회라는 것을 다 인생에 있어서 살아가면서 후회할 10가지를 이야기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중에 제가 딱 하나 외우는 것이 하나 있어요. 첫 번째 나오는 후회, 10가지 중에 첫 번째 나오는 후회인데 불효부모 사후회라는 말이 있습니다. 무슨 말일까요? 불효 부모 사후회. 아, 그런 뜻이구나. 부모에게 불효하다가 부모가 돌아가신 다음에 후회한다. 이제 좀 봉양을 해야지 했는데 부모가 계셔야 말이죠. 이제 부모에게 좀 잘해야지 했는데 부모가 계시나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이제 좀 자리를 잡았으니까 부모를 잘 모셔야지. 그때는 이미 늦는 거죠. 그래서 많이들 후회합니다. 여러 가지 후회들이 있어요. 가족에게 친절하지 않으면 멀어진 뒤에 후회하고, 젊을 때 부지런하지 않으면 늙어서 후회하고, 편할 때 어려움을 생각하지 않으면 실패한 후에 후회하고, 부자일 때 아껴 쓰지 않으면 가난해진 뒤에 후회하고, 봄에 씨를 경작하지 않으면 가을에 후회하고, 담을 고치지 않으면 도둑 맞은 후에 후회를 하고, 색을 삼가하지 않으면 병든 후에 후회하고, 술 취할 때 함부로 한 말은 술 깬 후에 후회하고, 마지막으로 손님을 접대하지 않으면 손님 간 뒤에 후회한다.
늦었어요. 우리 성도들도 신앙생활을 해나가면서 후회하지 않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주신 기회가 왔을 때 왔다 생각하면 확실하게 움켜쥘 수 있어야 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 주신 이게 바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기회다라고 촉이 오시거든 확실하게 잡으실 수 있길 바랍니다. 그런데 보니까요, 오늘 말씀에 보니까 범사의 모든 일에는 반드시 뭐가 있다? 때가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네요. 천하의 범사가 기한이 있고 모든 목적이 이룰 때가 있는 것처럼 우리 신앙의 경영도, 인생의 경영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 때나 파종한다고 열매를 거둘 수 있는 것도 아니듯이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때를 잘 분별하여 헛된 수고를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젊었을 때는 무엇이든지 해봐라, 이런 말들을 많이 들어요. 그 실패하는 것들이 경험이 되어져서 나중에 반드시 성공하게 될 것이다. 그런데 여러분, 그보다 더 높게 생각하신다면 여러분 성공할 것을 알고 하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회를 잡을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것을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기회다라고 생각하고 믿고 그것을 한다면 얼마나 더 좋겠습니까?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막 이것저것 해보는 거, 그것보다는 훨씬 낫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우리가 정한 것을 그대로 얻는 법이 거의 없습니다. 많지 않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싶다고 해서 가질 수 있는 것 아니고요. 곡식을 심어도 거두게 하시는 이가 하나님이심을 거둘 때마다 알고 거둘 때마다 느끼고 거둘 때마다 고백을 해요. 여러분, 시골에 계신 분들은 그걸 추수할 때마다 그래. 와, 많이 거두나 적게 거두나 역시 하나님이 거두게 하셔야 거두는 것이구나. 이걸 거둘 때마다 고백을 해. 잘 됐어. 잘 돼서 이야 올해는 풍년이다 했는데 거두어 보니까 없어. 태풍이 싹 다 쭉정이만 남고 다 썩고, 어느 한 해는 호박이 잘 됐어요. 호박이 뭐 크고 튼실하고 잘 됐는데 속이 다 썩었어.
나만 한 게 별로 없어. 겉은 멀쩡해서 잘라보면 속이 다 썩어서 벌레가 득실득실해. 여러분, 하나님이 내게 쥐게 하셔야 쥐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야 얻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야 내 것이라는 것이 생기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레미야 5장 24절에 보니까요. 또 너희 마음으로 우리에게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때를 따라 주시며 우리를 위하여 추수 기한을 정하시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자. 여러분, 하나님께서 추수할 때를 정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거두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그 기회를 잡고자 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에 민감하게 반응해야 해요. 어떠한 때에 어떤 말씀으로 우리에게 그 기회를 주시는지 모르기 때문이에요. 어느 때 갑자기 하나님께서 내게 감동을 주셔서 그 기회를 허락하실지 몰라요. 그래서 어느 때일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귀를 기울여야 돼요. 할렐루야. 어떠한 말씀이든지 여러분 들어둬야 돼요. 그 말씀이 내게 내비게이션이 될 수도 있어요. 하나님이 주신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길잡이가 될 수 있는 말씀이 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 하나님 말씀을 절대 하나라도 흘려 듣지 마세요. 우리는 새해가 되면 새해 꼭 뭘 하냐면 새해 계획을 또 세워요. 근데 희한한 건 예전에 세웠던 건 다 잊어버리고 새로운 계획만 세워. 예전에 계획했던 것을 한번 떠들어 보세요. 그리고 거기에서 취할 것은 취하세요. 새 계획만 새 계획이 아니에요. 전에 세웠던 건데 못했던 거 있으면, 하다가 못했던 거 있으면 다시 하세요. 그게 내게 기회로 다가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 무조건 새 것만 좋아하지 마세요. 그리고 오늘 말씀 보니까 말씀에 세월을 아끼라고 하네요. 세월을 아끼래요. 지나온 세월도 좀 아깝긴 하지만 다가올 세월도 있잖아요. 근데 그게 지나온 세월보다 많지 않다 생각하는 분들은 더 아끼셔야 됩니다.
내가 살아온 날보다 살아갈 날이 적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더 많이 아끼세요. 그냥 무료하게 시간이 가면 가는 대로 모르겠다 이렇게 살지 마세요. 하나님은요, 젊으나 나이가 많으나 남자나 여자나 일하는 사람이나 일하지 않는 사람이나 모든 사람들에게 똑같은 시간을 주셨어요. 공평하게 하루 24시간 주셨어요. 근데 어떤 사람은 그 24시간을 24시간 이상으로 쓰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24시간 못 쓰는 사람도 있어요. 여러분, 그 양자 물리학에 보면 실제로 똑같은 시간이라도 사람마다 조금 더 쓰는 사람이 있고 덜 쓰는 사람이 있대요. 체감이 아니고 실제 그렇답니다. 과학적으로 증명이 되고 있다고 그래요. 저희는 여러분 양자 물리학이고 양자 역학이고 이런, 아이고 머리 아프다, 무슨 말인고 하기 쉬운데 그런 과학자들이 실제로 과학적으로 증명을 해내고 있답니다. 어떤 사람은 1시간이 1시간 조금 더 되게 사용하고요. 어떤 사람은 59분 몇 초, 몇십 초 사용하고 그런데요. 희한하지 않습니까? 아니, 1시간이면 똑같은 1시간 아닙니까? 그런데 그렇답니다. 사람에 따라서 그렇게 길게 쓰는 사람이 있고 적게 쓰는 사람이 있대요. 여러분들은 어떤 분에 속할까요? 하나님은 주어진 인생, 하나님께서 주신 계획하신 그 인생을 허투루 쓰는 걸 원하지 않으세요. 특별히 저와 여러분들은 값비싼 대가를 치러서 산 인생들이잖아요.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목숨값으로 새롭게 주어진 생명들이잖아요. 그렇게 주어진 인생들이잖아요. 그러니 세상에 있는 사람들보다 적어도 허비되고 낭비되고 적게 쓰는 일이 없어야 돼요. 하나님이 주신 이 시간은 누구에게나 다 귀한 값어치가 있는데 그냥 허비하고 낭비할 것이 분명 아님을 알고 있어야 해요. 성경은 말하지요. 에베소서 5장 15절 16절에 그런 너희가 어떻게 행할 것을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면서 세월을 아껴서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헤아리는 지혜를 가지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지혜를 가지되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바가 무엇일까 아는 지혜예요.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왜 이렇게 이끌어가 주실까? 아는 지혜예요. 하나님께서는 내가 어떤 인생을 살아가는 것을 원하실까? 아는 지혜. 하나님께서 나를 어디로 인도하실까? 를 아는 지혜. 그 지혜를 얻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 지혜를 빨리 얻어야 세월을 아낄 수가 있는 거예요. 그 지혜가 있어야 시간을 허투루 낭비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그 지혜가 있어야 이 시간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쓸모 있는 시간을 보내고 있다라는 믿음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믿음을 갖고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내가 한숨, 숨 한 번 쉬고 사는 그 아주 사소한 것이라도 내가 주를 위해서 살고 있고 주께서 계획하신 일을 위해서 살고 있다라고 생각한다면 그건 절대 낭비하는 게 아니에요. 똑같은 밥을 먹어도 똑같은 일을 해도 이건 하나님께서는 내가 살아가도록 만들어주신 계획 안에 있는 삶이다 라고 생각한다면 여러분, 그건 귀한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귀한 밥을 먹고 있는 거예요. 귀한 한숨을 쉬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런 사람은 세월을 허비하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밥을 먹어도 왜 밥을 먹는지, 내가 일을 해도 이 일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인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인지 모르고 하는 일이라면, 그런 인생이라면 허비하는 인생이 맞습니다. 낭비하는 인생이 맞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을 이렇게 풀이해 보면 성경을 성경으로 풀이하잖아요. 그러니 지혜를 주시는 분은 누구시냐면 성령이라고 했어요. 여러분, 때를 알아야 되고 세월을 아끼려면 지혜를 얻어야 되는데 그 지혜는 또 성령이 주신대요. 그러니 우리가 때를 아끼기 위해서, 때를 아껴서 세월을 아껴서 하나님을 위해서 쓰기 위해서는 지혜로워야 되는데 그 지혜는 성령이 주신다. 즉 성령 충만해야 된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이때 간절한 때, 정말 아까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우리가 정말 이 아까운 시간을 주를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위해서 값어치 있는 인생 살기 위해서는 성령이 충만해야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고 성령이 충만하면 우리는 하나님 맡겨주신 일을 알고 그 맡겨진 일에 충실할 수 있게 돼요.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신 우리들에게 모두 은사를 주셨다 그랬어요. 각 사람에 따라 재주를 주셨어요. 은사를 주셨어요. 할 수 있는 일을 주셨다 이 말이에요. 나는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고 있지만 그걸 충실히 하느냐 안 하느냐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주신 때에 그 주어진 맡겨진 일을 충실히 하기를 원하십니다. 할렐루야. 내게 맡겨주신 일에 태만하고 게을렀다면 회개하셔야 합니다. 그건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냥 1분 1초도 허비하기를 원하시지 않아요. 내가 그냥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그냥 사는 것 같아도 하나님을 위해서 사는 삶이라면 절대 1분 1초가 허투루 사라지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들의 일을 바로 아시고 하나님 맡겨주신 일에 자각을 갖고 충실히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신 기회를 잘 포착한다라는 것, 중요한 일이에요. 하나님이 내게 원하시는 바가 무엇인 것인지를 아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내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는 것을 좋아하신다는 걸 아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내가 어떻게 사는 것이 좋은 삶인지 하나님의 뜻을 알아간다라는 것, 그 기회를 아는 거거든요. 기회를 잡는 거거든요. 오늘도 하나님께서 내게 기회를 주실 텐데 그 기회를 잡는다라는 것은 그냥 아, 오늘 하나님이 내게 기회를 주셨네, 이게 기회를 포착하고 잡는 게 아니라 내가 오늘 하나님의 일을 충실히 행함으로 그 기회를 잡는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일을 충실히 행한 사람은 하나님이 주신 기회를 잡고 있는 거예요.
충분히 하나님의 일을 열심을 다해서 내가 최선을 다해서 했다. 이분은 하나님 주신 기회를 잡고 있는 거예요. 여태껏 하지 못했다면 그 생각은 떨쳐버리세요. 후회하지 마십시오. 그냥 오늘 내게 맡겨주신 일을 깨닫고 하시면 됩니다. 충실하게. 과거에만 집착하면 진전이 없고 미래에만 매달리면 내실이 없습니다. 또한 남의 것을 보면 자기 것이 보잘것이 없어 보여요. 내 것이 참 귀한 것이고 지금 하고 있는 일이 하나님을 위한 최선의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지금 해야 할 일을 다 할 때에 내일을 기대할 수 있는 거지요. 오늘 충분히 연습하고 오늘 충실히 내 것을 하고 나면 내일이 기대되는 거예요. 내일 어떤 일이 벌어질지 기대가 되지 않겠습니까? 기회를 잘 살리는 사람은 세월을 아끼는 사람입니다. 세월을 아껴야 인생에 성공할 수 있다 말하고 있습니다. 세월을 아끼는 방법은 똑같은 한 시간을 어떻게 쓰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똑같은 장소에서 똑같은 일을 하고 똑같은 시간을 보내지만 여러분들의 한 시간의 삶, 여러분들의 한 시간의 일, 분명 다르게 결과로 나오게 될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기회라고 생각하고 그것을 붙잡는 인생이라면 반드시 그렇게 될 것입니다. 지나온 날들을 보내면서 기회를 포착하지 못한 일에 대해 후회하기보다는 다시 그 기회에 대한 결심이 더 절실합니다. 더 중요합니다. 앞으로 다가올 것을 기대하시면서 기회를 잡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가 있어요. 오늘 하나님이 주신, 내게 주신 기회를 잡지 못하면 다시는 못 잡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 인생이 허락한 시간을 아무도 모르기 때문이죠. 성도 여러분, 성도는 그 성도의 본분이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를 잘 깨닫고 주신 기회를 잘 활용하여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그 본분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계획도 중요하지만 오늘의 충실하고 성실하여 하나님의 뜻을 먼저 알고 헤아려 하나님의 마음에 합